아니, 여러분들, 나는 방탈출 해보려고.
깰라고 그래.
깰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laughs> 일단 해보려고요. 일단 시작할게요. 알겠죠? 천천히. 아! 안 돼! 나 왜 안 죽어? 근데? 어? 나 왜 불에서 왜 안 죽어? 나 그렇게 어떻게 했나봐. 아, 안 돼! 조심! 나가! 나 갔어, 나 갔어. 아, 얼마나. 야!
죽었어.
아, 안 돼! 안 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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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는 못해. 이런 느낌! 나! 아, 미치겠네. 여보, 이거 해줘. 저 코드님만 넘어줘. 어?
아, 줘봐.
코드님만 넘어줘라.
아, 답답해. 아, 답답해. 너 저걸 못 넘냐?
10분째 하는 중이다.
어? 10분째 그냥 여기 그냥 제자리에 있어. 두 번째 세이브 포인트까지 가줄게. 얘들아 봐. 아, 답답해서 안 되겠네. 딱 여기 앞에까지 가. 앞에까지 가서, 어? 딱 이렇게 해가지고, 딱! 데미지가 안 달아서 밑에 불바다 맞아도 아무 그런 거 없어. 자, 해봐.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돼.
자.
야, 2,000원 후원 있다. 야, 빨리
저희는 처음부터 해서 바로 깨면 5,000원이라고?
2,000원 후원서 빨리 리액션 해봐.
처음부터 2,000원 고마워요, 천장님.
리액션, 리액션.
<laughs> 여기까지야.
어?
여기까지야.
아, 2,000원인데 빨리 제대로 해.
아니, 일단 얘기해볼게요. 천장님이 처음부터 해서 바로 깨면 5,000원이라 그랬는데, 못해, 이건.
어.
할 수 없어. 처음부터 해서 나 혼자 바로 깨려는데 그거 막 가능하지 않지.
2,000원 후원 리액션 빨리 해줘, 그러면.
했잖아, 방금.
어떻게?
예.
흐르는 이온.
왔어, 왔어. 어.
아, 진짜 답답해. 아, 진짜 답답해. 아, 진짜 때리고 싶어. 제대로 하라고. 내가 저기까지 가줄 테니까 저거 해봐.
이거를 왜 62명이 보고 있어, 이거를.
<laughs> 똑바로 하라고. 그러니까 다 기다리고 있으니까.
Nyonging님 해주래. 응.
자, 봐봐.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한번 봐봐. 보여줄게. 봐봐.
응.
여기를 오잖아.
응.
오잖아. 그럼 다시 가지.
응.
올 때 딱 한 번만 점프해. 한 번만. 한 번 점프하고 다시 한 번 점프해서 탁 타이밍 탁 탁질 하라고.
그거 못해.
여기서부터 해.
이거 어떻게 올라가? 얘가 밀잖아.
안 밀어. 그거 밀린 사람 처음 봤어. 한 번도 못 봤어. 근데 거기에 밀리는 사람 처음 봤어. 거기에 밀리는 사람 나
안 할래, 나 이거 못하겠어.
저거에 밀려서 떨어지는 사람 처음 봤다. 와. 잘해. 잘 떨어져. 잘 떨어지라고. 밑에 보고 떨어져. 밑에.
밑에가 안 보이는데 어떻게 떨어지냐?
보이잖아, 저 발판. 저거 오자. 이제 저거 잘 떨어져야 돼.
아, 나 못해.
잘 떨어지라고. 생각해. 계산하고 계산하고.
와, 왔다. 왔어, 왔어.
왜 너무 쉬운 걸 해줘 빨리.
너무 쉬운데? 여러분, 39초 했겠죠? 39초 기록. 39초 했겠어요, 여러분들.
야, 쉽네.
우와, 너무 쉬운걸. 와, 39초 했겠습니다, 여러분. 아직 신기록은 제가 못 세웠지만 39초 정말 대단하죠?
39초.
태어나서 지금 방탈출 딱 두 번째 판만에 39초 했겠어요. 이거는 대단하죠? <laughs> 손가락이 그냥 신의 경지를 달린 거예요, 여러분.